정용진 신세계 회장이 트럼프 주니어와 벤처 투자기업 1789 캐피털 공동 설립자 오미드 말릭과 회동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특히 정 회장이 가입비만 약 7억 원에 달하는 워싱턴 사교클럽 이그제큐티브 브랜치에 아시아인 중 유일하게 초청된 사실이 확인되면서 단순 친분이 아닌 미국 보수 네트워크와의 전략적 협력이 목적이라는 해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1789 캐피털은 미국 권리장전이 채택된 연도를 사명으로 삼고 이른바 반 ESG를 표방하는 보수 성향 투자사로 한국을 포함한 아시아 진출을 모색 중인 것으로 전해집니다. 정 회장은 또 제이디 밴스 미국 부통령 등이 주도하는 보수 성향 정치 후원 네트워크 록브리지 네트워크에서 아시아 총괄 역할을 맡고 트럼프 주니어 말릭 등이 만든 워싱턴 사교클럽 이그제큐티브 브랜치 개장 행사에 아시아인 가운데 유일하게 초청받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영진의 추천이 없으면 입장 자체가 불가능한 초상류층 사교클럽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업계에서는 정 회장이 트럼프 일가와 미 보수 진영과의 네트워크를 기반으로 향후 국내외 투자 유통사업 협력 방안을 다각도로 모색하고 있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